안녕하세요. 영예TV의 마카뿌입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요. 아주 예쁜 공주가요, 연예인을 변했다 2편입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기에서 결혼했었지. 아주 예쁘고 화려한 드레스로. 아, 맞다. 네, 내가 원하는 친구, 내 절친이 있어. 한번 불러볼게. 연예인이야. 친구야, 왜 그래? 잠깐. 나왔어. 어, 그래. 있잖아, 너는 어디서 왔어? 나 너 어디 공주학교 다닐 거야? 나는 입학 공주학교. 너는? 나는 아직 안 가르쳐줬어. 그래? 아, 왜 그러세요, 아빠? 네, 갈게요. 아마마마, 왜 그러세요? 있잖아, 너 학교가 가게 됐어. 입학 공주학교로? 네, 내 거야. 대박 공주야. 왜 그래? 오늘 엄마가 나 입학 공주학교인데. 뭐? 진짜? 응, 빨리 입학 공주학교에 입학 공주학교에 입학. 우와, 진짜 역시 우리는 역시 예예예예예 예. 잘 가. 응. 빨리 내일 가니까. 내일 아침. 안녕하세요. 저는요, 입학초등학교에 오고 싶었던 별명은 르. 이름은요, 박라리, 박미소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그래, 빨리 안. 그래, 빨리 안으로. 네, 선생님. 자, 오늘은 미술을 할 거다. 그러면 나중에 보자. 네, 선생님. 자, 얘들아, 주목! 오늘은 새로운 전학생이 왔으니 꽃을, 자기가 그리고 싶은 친구를 그려볼 거다. 그럼 한번 시작해보자. 네. 여기 진짜 예쁘다. 이걸로 그려야지.
됐다. 자, 박미소가 100점을 맞았구나. 네, 정말요? 그래, 그래. 잘했다. 네, 감사합니다. 실제같이 그렸구나. 네, 진짜요? 어디요, 어디요? 우와, 이게 진짜 내가 그린 거라고? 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하트 뿅뿅.